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이 삼월 이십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 십 일간 이천이십사 대한배드민턴협회장기 전국 종별선수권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배드민턴 대회인 이번 대회는 전국 대학 마흔여덟 팀, 실업 스물여섯 팀 총 칠십사 팀 오백여 명의 선수들이 팀의 명예와 우승을 위해 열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군은 대회 기간 중 올해 십일월 개최 예정인 이천이십사 한국대학 배드민턴 연맹회장기 전국 종별 개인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 유치를 확정하고 협약식을 체결하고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해 최대한 행정 지원을 하고 대회 주관을 통해 강진군 홍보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강진군 스포츠산업단에서 열린 협약식은 최순철 스포츠산업단장, 이상복 한국대학 배드민턴연맹 부회장, 박정훈 전라남도 배드민턴협회 사무국장, 손창진 강진군 배드민턴협회 사무처장이 참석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강진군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재정, 시설 제공, 안전대책 등 행정지원에 나서며 한국대학 배드민턴연맹은 대회 참가팀 독려, 대회 주관을 통해 강진군 홍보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 협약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주민옥 강진군 배드민턴 협회장은 내 고향을 위한 노력이 결실을 맺게 되어 기쁘다며 지역 체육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강진원 강진군수는 이번 협약식을 바탕으로 더욱 적극적으로 스포츠 마케팅 통한 대회 유치에 박차를 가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한걸음 다가서겠다며 앞으로도 스포츠 메카 강진이 반값 가족여행 여행 강진 등과 연계해 타 자치단체와는 다른 차별화된 유치 전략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뤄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